야, 잠깐만, 아니, 씨발, 이거. 잠깐만, 야. 야, 추파춥스 이거 있잖아? 추파춥스 삼백 원 아니야? 야, 추파춥스 왜 이백 원 보내? 삼백 원 아닌가? 아니야? 이백 원 맞나? 아니, 근데 동네 그거마다 다름. 그게 추파춥스 가격이 동네 편의점마다 달라, 이게. 아니, 씨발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이게. <laughs> 아니, 씨발, 이게. 아니, 나 지금 그냥 트위치 처음이라서 모르는 것 같은데, 그냥 이 채팅창 어떻게 띄워요? <laughs> 채팅창 어떻게 띄워요? 좀 알려주면 안 돼요? 에? 채팅 어떻게 띄우냐고! 텐션이 높아진다. <laughs> 아니, 씨발. 유튜브 개새끼. 아니, 지금 유튜브 안 들어가죠, 씨발. 아니, 미친.